안녕하세요. 오늘 목다보로 나사를 가리는 그걸 한번 해보려고요. 저만의 노하우. 그러니까 목다보를 나사 자국을 가리기 위해서 목다보를 박는데, 저는 그 목공 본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 목공 본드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게 빠져나오지 않, 않는 그 방법, 그걸 한번 해볼까 해요. 기존 다보 치수, 그리고 이 뚫리는 치수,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걸 그냥 손으로 넣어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면은 본드를 붙이는 게 낫고, 그건 나무망치로 쳐서 넣어야 돼요. 본드를 붙이지 않고도 견고하게 자리 잡습니다. 그 과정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것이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중길이 팔 밀리미터 이중길이입니다. 그리고 이게 목다보 조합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건 팔 밀리미터 목다보를 만드는 것입니다. 이걸 가지고 그 어떻게 본드를 사용하지 않고 견고하게 붙이는가, 일단 치수를 한번 재볼게요. 자, 목다보 치수가 칠 밀리미터하고 칠 점 구공 밀리미터, 칠 점 구공 한번 보세요. 이거 사진 찍어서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이중길이입니다. 이 이중길이 이게 팔 밀리미터 이중길인데 몇 밀리미터가 한번 볼게요. 자, 한번 잘 보세요. 정확히 팔 밀리미터가 나와요. 이것도 사진을 찍어서 올릴게요. 그 다음에 팔 밀리미터 비트를 만드는 이거 내경을 한번 재볼게요. 팔 밀리미터가 약간 넘어가고, 어, 팔 점 이 밀리미터, 음, 좀 옮기니까 팔 점 이 밀리미터가 나오네요. 자, 확인하세요. 팔 점 이 밀리미터. 이것도 사진 찍어 올릴게요.
자, 지금 치수를 정리해 봤어요. 목다보가 칠 점 구 밀리미터, 이게 팔 밀리미터, 목다보 만드는 게 팔 점 이 밀리미터거든요. 그러면은 이 목다보가 칠 점 구 밀리미터인데 구멍이 팔 밀리미터예요. 그럼 이게 팔 밀리미터니까 뚫리는 구멍은 이거보다 더 약간 더 크겠죠? 그러면은 이 칠 점 구 밀리미터로 야를 끼우면 빈틈이 생긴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 이중 길이 양옆을 갈아내는 겁니다. 칠 점 구 이하로, 그러니까 칠 점 팔 밀리미터 정도로 갈아내서 나무망치로 쳐서 그 목다보를 집어넣어서 빡빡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. 그러면은 일단 이중 길이 야부터 한번 갈아 볼게요. 그라인더로 갈 건데요. 그라인더 이게 거친 날이고 이게 고운 날이에요. 약간 갈 거기 때문에 고운 날로 갈겠습니다. 지금 다 갈은 것 같아요. 미리 한번 재볼게요. 정확히 칠 점 팔 밀리미터가 나오네요. 네, 딱 좋아요.
자, 이렇게 구멍 두 개를 냈어요. 이걸 한번 해볼게요. 자, 목다보를 받고, 자, 이쪽도 목다보를 받고, 자, 이걸 잘라야 되는데 그냥 자르면은 이 톱날이 또 이 나무에 상처를 내요. 그래서 이 상처를 내지 않는 비결은 이게 토, 초예요, 초. 이 초에다가 이 톱날을 이렇게 문지르고 이 작업을 하시면 이 톱날이 나무에 미끄러져서 상처가 나지 않아요. 이렇게 초에 아무 초나 괜찮아요. 이렇게 톱을 문지르고 이제 한번 잘라 볼게요. 이렇게 이중 길이를 좀 갈아내고 하면은 이렇게 딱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샌딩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샌딩을 하면은 그 다음은 페인트 작업을 해야겠죠. 이 나무와 이 목다보 색이 이렇게 달라도 이걸 쓰는 것은 마감을, 페인트 마감을 하겠다, 뭐 애초에 그런 게 깔려 있어요. 만약에 이걸 바니쉬를 칠하게, 칠하고 뭐 이 나무 표면을 살려야겠다 그러면은 이런 목다보 쓰면 안 돼요. 이런 그럴 때를 사용해서 이제 목다보를 제조를 해서 하는 거예요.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구멍 두 개를 한번 더 내볼게요. 자, 이 나무와 이 나무를 이 결이 같은 부위를 찾아야 돼요. 자, 자, 이 나무와 같은 결을 한번 찾아보세요. 이 부위, 이 부위 좀 비슷하죠? 밑에는 이건 밑에 쓰고 이건 위를 쓸게요. 위는 여기, 밑에는 이거. 이걸 그 직접 다보를 만들어서 이걸 한번 박아 볼게요. 얼마나, 얼마나 깔끔한가 한번 보세요. 자, 하나 만들었어요. 예, 두 개 다 뚫었습니다. 자, 결을 맞춰. 이건 나무 결을 보고 해야 돼요. 지금 나무 결이 이 방향이잖아요. 그럼 이 결도 그대로 맞춰서 방향을 맞추시고 망치도 쳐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건 밑에 이 상태에서 샌딩을 한번 해볼게요.
이 부위는 잘라지면서 좀 홈이 좀 파져가지고 좀 보기가 싫은데 이 부분은 좀 괜찮죠? 이렇게 하고 바니쉬를 칠하면 돼요. 그 본드를 쓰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에 장점도 있고, 장점은 해체할 때 아주 편해요. 이걸 걷어내면은 본딩이 없기 때문에 해체를 해도 나무가 깔끔하게 나오, 나오거든요. 그리고 나사를 쓸 때 나사를 박고 이 목다보를 치는데 가구가 움직이다 보면은 나사가 풀려요. 풀려서 목다보가 튀어나오고 그러거든요. 그런 이유로 튀어나오기도 하고, 그 습기를 먹어서 팽창해서 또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래요. 그럴 경우에 이런 것은 아주 편해요. 그냥 나무 하나 대고 딱딱 쳐주면은 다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관리도 훨씬 쉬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중 길이를 좀 약간 갈아내고 사용하면은 본드 없이 이렇게 그 목다보를 박을 수 있다. 이런 거 하고, 그 다음에 다보를 직접 만들어서 쓸 때는 이렇게 무늬를 맞춰서 목다보를 무늬를 맞춰서 만들어서 이렇게 직접 그 자연스러운 그 무늬를 살려서 시공이 가능하다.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